논어 명언구절 논어 술이편 해설 강의 특강 1부 술이편 1장. 교사 나는 전달할 뿐 창작하지 않았고, 믿고 옛 것을 좋아함을 살며시 나의 노팽에 견주어 본다. 라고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공자가 스스로를 겸손하게 바라보며 자신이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옛 것을 전달하고 믿으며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노팽은 학식이 높은 선각자, 자신의 공부나 교육이 오래된 지식에 바탕을 둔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 문장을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학생 선생님, 옛 것을 사랑하고 전달하는 것에 대한 예시를 들어주실 수 있나요? 교사 물론이죠. 예를 들어, 당신의 할머니가 오랫동안 가족에게 전해져 내려오는 전통 요리법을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할머니는 새로운 요리법을 발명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이 오랫동안 즐겨왔던 요리법을 그대로 전달하고 그 맛과 방법을 지키는 것이죠. 공자께서도 마찬가지로 자신이 옛 성현들의 가르침을 창작하지 않고 전달하며 그것을 믿고 사랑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학생 아, 이해가 됩니다. 할머니가 요리법을 전수하는 것처럼 공자도 옛 성현들의 지식을 전수하는 거군요. 교사 그렇습니다. 공자께서 스스로를 노팽에 견준다는 것은 자신이 새로운 것을 만들기보다는 오래된 지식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는 의미죠. 술이편 2장. 교사 배운 것을 묵묵히 기억하고 배움을 싫증내지 않으며 남을 가르치는 데 지치지 않으니 이 모든 것이 나에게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배움에 대한 끊임없는 열정을 표현한 말씀입니다. 학생 선생님, 이런 열정을 어떻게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요? 교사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학생이 좋아하는 스포츠나 악기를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피아노 연주를 좋아하는 학생이 있다고 합시다. 그 학생은 매일 연습을 하면서 배운 것을 잊지 않으려 노력하고 연습하는 과정에서 지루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또 자신이 배운 것을 다른 친구들에게 가르쳐줄 때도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합니다. 이런 열정이 바로 공자께서 말씀하신 배움에 대한 자세입니다. 학생 그러면 공자께서 말씀하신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배움을 멈추지 말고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군요. 교사 맞습니다. 공자께서는 배움과 가르침에서 오는 기쁨과 성취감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에서 끊임없이 배우고 가르치는 과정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술이편 3장. 교사 덕을 닦지 못하고 배움을 탐구하지 못하며 의를 듣고도 실천하지 못하며 좋지 못한 것을 고치지 않는 것이 나의 걱정거리이다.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자신의 내적 성장과 도덕적 실천에 대한 고민을 표현한 말씀입니다. 학생 선생님, 이런 고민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교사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아서 성적이 좋지 않다면 이는 곧 여러분이 배움을 탐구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정직하지 못한 행동을 했다면 이는 의를 실천하지 못한 것입니다. 나쁜 습관을 고치지 않아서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면 그것이 바로 공자께서 걱정하셨던 부분입니다. 학생 아, 그래서 공자께서는 자신의 행동을 끊임없이 반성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을 강조하신 거군요. 교사 그렇습니다. 공자께서는 자신의 내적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술이편 4장. 교사 오늘은 술이편 4장을 공부해보죠. 공자께서 한가로이 계실 적에는 단정한 옷차림으로 행동이 느긋하고 여유가 있는 모습이셨다. 이 문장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학생: 공자께서 한가할 때도 단정한 모습을 유지하셨다는 걸까요? 교사: 맞아요. 이 문장은 공자의 태도와 품격을 보여줍니다. 단정한 옷차림과 느긋한 행동은 공자의 내면적인 평온함과 질서를 나타내죠. 마치 우리가 집에서 편안하게 있을 때도 옷차림을 신경 쓰고 행동을 조심하는 것과 같아요. 학생: 그러니까 항상 격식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신가요? 교사: 그렇죠. 예를 들어 우리가 학교에서든 집에서든 항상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것은 우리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는 방법입니다. 공자께서는 이런 태도를 통해 제자들에게도 동일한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술이편 5장. 교사: 다음은 술이편 5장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심하도다 나의 노쇠함이여. 오래되었도다. 내가 다시 꿈에서 주공을 뵙지 못한 지가. 공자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학생: 공자께서 나이가 들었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교사: 맞아요. 여기서 주공은 주나라를 세운 위대한 인물로 공자께서 매우 존경했던 분이죠. 공자께서는 나이가 들면서 주공의 이상을 실현하는 것이 어렵다고 느끼셨던 거지요. 마치 우리가 꿈을 꾸다가 현실에서 그 꿈을 이루기 어려운 것과 같은 느낌이랄까요? 학생: 그렇군요. 그래서 공자께서 꿈에서 주공을 뵙지 못했다는 것이군요. 교사: 맞아요. 이는 공자께서 자신의 이상과 현실 사이의 괴리를 느끼셨다는 의미죠. 우리도 때때로 이상과 현실의 차이를 느낄 때가 있지 않나요? 학생: 네, 저도 꿈이 있지만 가끔은 그 꿈을 이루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교사: 그렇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꿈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해야 합니다. 공자께서도 주공을 꿈꾸면서 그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셨듯이 말이죠. 술이편 6장. 교사: 이번에는 술이편 6장을 봅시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도의 뜻을 두고 덕을 근거로 하며 인에 의지하며 예법, 음악, 활쏘기, 마차운전, 서예, 수학에서 논일어라. 이 문장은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학생: 도와 덕, 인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교사: 맞아요. 공자께서는 인생의 목표를 도에 두고 덕을 기반으로 삼으며 인을 의지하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이는 마치 우리가 인생의 가치를 중요시하고 도덕적인 기준을 따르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인정을 베풀라는 뜻입니다. 학생: 그럼 예법, 음악, 활쏘기, 마차운전, 서예, 수학은 어떤 의미인가요? 교사: 이들은 모두 당시 교육의 중요한 부분이었죠. 예법과 음악은 사회적 예의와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는 것이고, 활쏘기와 마차운전은 신체적 기술과 용기를 키우는 것, 서예와 수학은 지적인 훈련을 의미해요. 현대적으로 말하자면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균형 잡힌 교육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 될 것입니다. 학생: 아, 그래서 공자께서는 여러 가지를 배우라고 하신 거군요. 교사: 그렇죠. 다양한 학문과 기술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공자께서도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를 배우고 익히라고 강조하셨어요. 술이편 제7장. 교사자, 오늘은 술이편 제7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속수육포 이상의 예를 행한 자에게는 내 일찍이 가르치지 않은 적이 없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학생: 속수 이상의 예를 행한 자라는 말이 좀 어렵네요. 교사: 맞아요. 이 문장은 공자가 사람을 가르칠 때 기준을 말하고 있어요. 속수는 말 그대로 육포인데 이는 예를 다하는 작은 행동을 말해요. 그러니까 작은 예절이라도 행하는 사람에게는 공자가 반드시 가르침을 주었다는 뜻이죠. 쉽게 말해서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사람에게는 공자가 가르침을 주었다는 거예요. 학생, 아, 그러면 예의가 중요하다는 말씀이군요. 교사, 맞아요. 일상생활에서도 우리가 작은 예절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죠. 예를 들어 친구에게 작은 선물을 주거나 어른에게 인사를 하는 것처럼요. 그런 작은 예절을 지키는 사람이 더 큰 가르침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의미예요. 학생, 이해가 됐어요. 작은 예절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군요. 술이편 제8장. 교사, 다음은 술이편 제8장입니다. 스스로 분발하지 않으면 이끌어주지 않고, 표현해내지 않으면 일깨워주지 않으며, 하나를 가르쳐주면 나머지 세 가지를 스스로 알아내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반복해서 가르치지 않는다. 이 문장은 공자가 제자를 어떻게 가르쳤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학생, 여기서 분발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요? 교사, 분발은 스스로 노력하는 것을 말해요. 공자는 제자들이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 이끌어주지 않았고, 자신이 이해한 것을 표현해내지 않으면 일깨워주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를 가르쳐주면 그 나머지 세 가지를 스스로 알아내는 모습을 보여야 반복해서 가르치지 않았다는 거죠. 이는 학습자가 자발적으로 노력하고 주도적으로 학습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해요. 학생, 그러니까 스스로 노력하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교사, 맞아요. 일상생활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많아요. 예를 들어 운동을 할 때 코치가 모든 동작을 일일이 설명해주기보다는 기본 동작을 가르치고 나면 나머지는 스스로 연습하면서 몸에 익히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게 해야 더 빨리 실력이 향상되잖아요. 학생, 네, 저도 축구를 할 때 기본 동작을 배운 후에 많이 연습하면서 실력이 늘었어요. 이해가 됩니다. 술이편 제9장. 교사, 이제 술이편 제9장을 보겠습니다. 공자께서는 상을 당한 사람 곁에서 식사를 할 때 일찍이 배부르게 먹은 적이 없었다. 이 문장은 공자가 사람의 슬픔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학생, 상을 당한 사람 곁에서 식사를 배부르게 하지 않았다니 어떤 의미인가요? 교사, 상을 당한 사람, 즉 슬픔에 빠진 사람 곁에서 공자는 함께 슬픔을 나누기 위해 배부르게 먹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이는 슬픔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행동이죠. 우리의 일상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친구가 큰 슬픔에 빠져 있을 때 그 친구의 기분을 고려해서 너무 즐겁게 지내지 않고 조용히 함께 있어주는 것이 중요하죠. 학생, 네, 이해됐어요. 슬픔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술이편 제10장. 교사, 다음은 술이편 제10장입니다. 공자께서는 어느 날 곡을 하면 노래를 부르지 않았다. 이 문장은 슬픈 상황에서 적절한 행동을 취한 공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학생, 곡을 하면 노래를 부르지 않았다는 말씀이 잘 이해되지 않아요. 교사, 곡은 울고 슬퍼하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슬픈 상황에서 공자는 노래를 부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는 상황에 맞는 행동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슬픈 일을 겪고 있을 때 우리는 그 친구의 기분을 존중해줘야 합니다. 괜히 너무 밝게 행동하거나 농담을 하면 그 친구의 기분을 더 상하게 할 수 있죠. 학생, 그렇군요. 슬픈 상황에서는 그에 맞는 행동을 해야 한다는 말씀이시죠? 교사, 네, 맞아요. 상황에 맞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의 감정을 존중하고 배려할 수 있습니다. 술이편 제11장. 교사, 이제 술이편 제11장입니다. 공자께서 안연에게 이르셨다. 등용되면 나아가 행하고 버리면 숨어버리니 오직 나와 너뿐일 것이다. 자로가 말하였다. 선생님께서 삼군을 통솔하시게 된다면 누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사나운 범과 맨손으로 싸우고 황하를 건너다가 죽어도 후회하지 않는 자와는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반드시 일에 임해서 두려운 듯 신중하며 차분하게 계획을 세워 일을 이루는 자와 함께할 것이다. 학생, 여기서 등용되면 나아가 행하고 버리면 숨어버리니라는 말이 어렵네요. 교사, 등용되면 나아가 일을 하고 버림을 받으면 물러난다는 뜻이에요. 이는 상황에 따라 적절히 행동하라는 의미죠. 그리고 자로의 질문에 대한 공자의 대답은 함께 일할 사람을 선택하는 기준을 말하고 있어요. 용감하지만 신중하지 않은 사람보다는 신중하고 계획을 잘 세워 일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싶다는 뜻입니다. 학생, 그러면 신중하고 계획을 잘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군요. 교사, 맞아요. 일상생활에서도 신중하고 계획을 잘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시험 준비를 할 때도 무작정 공부하는 것보다는 계획을 세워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죠. 학생, 네, 저도 그렇게 해야겠어요. 술이편 제12장. 교사, 다음은 술이편 제12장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정당하게 부를 추구할 수 있다면 비록 마부와 같은 하찮은 일이라도 나는 또한 그 일을 할 것이다. 그러나 만일 정당하게 부를 추구할 수 없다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겠다. 학생, 정당하게 부를 추구한다는 말씀이 무슨 뜻인가요? 교사, 정당하게 부를 추구한다는 것은 도덕적으로 올바른 방법으로 돈을 번다는 뜻이에요. 공자는 도덕적으로 옳지 않으면 부를 추구하지 않겠다는 의미죠. 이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도덕적인 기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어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버는 것보다는 정당한 방법으로 돈을 벌고 도덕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죠. 학생, 이해됐어요. 도덕적으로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군요. 술이편 제13장. 교사, 이제 술이편 제13장입니다. 공자께서 신중히 여기신 것은 재계, 전쟁, 질병이었다. 여기서 공자가 신중히 여긴 것들은 모두 중요한 문제들이죠. 학생, 재계와 전쟁, 질병에 대해 신중히 여긴 이유가 궁금해요. 교사, 재계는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것을 말해요. 이는 마음과 몸을 깨끗하게 하여 중요한 일을 준비하는 것이죠. 전쟁은 사람들의 생명이 걸린 중대한 일이기 때문에 신중해야 하고, 질병도 마찬가지로 생명과 관련된 중요한 문제죠. 공자는 이러한 중요한 일들에 대해 신중하게 대처하는 것을 강조한 겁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신중하게 생활 습관을 관리하고, 전쟁과 같은 중대한 일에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학생, 네, 중요한 일에 신중하게 대처해야 한다는 말씀 이해했습니다. 술이편 제14장. 교사, 술이편 제14장입니다. 공자께서 제나라에 계실 때 소를 들으신 후 석 달 동안 고기 맛을 모르셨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소라는 음악이 이렇게 아름다운 경지에 이른 줄은 생각하지 못했다. 공자는 음악에 큰 감동을 받으셨다는 뜻이죠. 학생, 음악이 그렇게 감동적이었다는 말씀이군요. 교사, 네, 공자는 아름다운 음악을 듣고 나서 석 달 동안 고기의 맛을 잊을 정도로 큰 감동을 받으셨습니다. 이는 예술의 힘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예입니다. 일상에서도 우리는 아름다운 예술작품이나 음악을 통해 큰 감동을 받을 수 있죠. 예를 들어 마음이 힘들 때 아름다운 음악을 듣거나 멋진 미술작품을 감상하면 큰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학생, 이해가 됩니다. 예술이 주는 감동의 힘이 크다는 말씀이군요. 술이편 제15장. 교사, 오늘은 술이편 제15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염유가 공자에게 선생님께서는 위나라 임금을 도우시겠습니까?
라고 묻고 자공이 예, 제가 장차 여쭈어 보겠습니다. 라고 말한 후 공자에게 백이와 숙제에 대해 여쭙습니다. 공자께서는 그들이 옛날의 현인이라고 말씀하시고 자공은 다시 그들은 원망을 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에 공자는 인을 추구하여 인을 얻었는데 무엇을 원망하겠느냐? 라고 답하시죠. 자공은 이를 듣고 선생님께서는 위나라 임금을 돕지 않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학생 선생님, 왜 공자는 위나라 임금을 돕지 않으실 것이라고 자공은 생각했을까요? 교사 자공은 공자의 말씀을 듣고 공자가 인을 추구하는 삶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이해한 겁니다. 백이와 숙제는 인을 추구하여 그 결과에 만족했기 때문에 원망하지 않았죠. 따라서 공자도 인을 추구하는 삶을 살 것이고 그런 공자가 위나라 임금의 부정한 정치를 돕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학생 그러면 인을 추구하는 삶이 중요하다는 뜻인가요? 교사 맞아요. 인을 추구하는 삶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행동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부당한 지시를 받았을 때 우리는 그 지시에 따르기보다 정직하고 올바른 행동을 선택하는 것이 인을 추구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비록 힘들 수 있지만 결국에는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술이편 제16장. 교사 다음은 술이편 제16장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거친 밥을 먹고 물을 마시며 팔베개를 하고 누워도 즐거움이 또한 그 가운데에 있다. 의롭지 않으면서 부유하고 귀한 것은 나에게는 뜬구름과 같다. 라고 하셨습니다. 학생 거친 밥을 먹고 물을 마시며 팔베개를 하고 누워도 즐거움이 있다는 말씀이 좀 이해가 안 돼요. 교사 공자는 의롭지 않은 방법으로 부유해지는 것보다 비록 가난하지만 의롭게 사는 것이 더 행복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일상에서도 우리는 정직하고 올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에게 거짓말을 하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이익을 얻으려고 하면 잠깐은 편할지 몰라도 결국 마음이 불편하고 후회하게 되죠. 반면 정직하게 행동하면 비록 어려움이 있어도 마음이 평안하고 행복합니다. 술이편 제17장. 교사 술이편 제17장을 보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에게 몇 년의 시간이 더 주어져 50세의 역경을 배울 수 있다면 큰 잘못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학생 역경을 배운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요? 교사 역경은 주역을 의미합니다. 공자는 역경을 배워 인생의 이치를 깨달으면 큰 잘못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일생 동안 배움의 중요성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죠. 술이편 제18장. 교사 이제 술이편 제18장입니다. 공자께서 때로는 아언으로 말씀하셨고 시경과 서경을 읽거나 의식과 제례를 주관할 때는 모두 아언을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학생 아언이 무엇인가요? 교사 아언은 표준어를 말합니다. 공자는 중요한 의식이나 제례에서는 표준어를 사용하여 엄숙하게 진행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상황에 맞게 적절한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이야기할 때는 편하게 말하지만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예의 바르게 말하는 것이 필요하죠. 술이편 제19장. 교사 술이편 제19장입니다. 섭공이 자로에게 공자는 어떤 사람이냐고 물었으나 자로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어째서 그분은 사람됨이 열심히 노력하면 먹는 것도 있고 즐거워하여 걱정도 잊으며 늙음이 장차 이르는 것도 알지 못한다고 말하지 않았느냐?
라고 하셨습니다. 학생: 공자가 열심히 노력하고 즐거워한다는 말씀이신가요? 교사: 맞아요. 공자는 무언가에 몰두하고 즐거워하며 걱정을 잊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몰두할 때 삶이 더 행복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좋아하는 취미나 운동을 할 때 우리는 걱정을 잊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삶이 더 풍요로워지죠. 20장부터 총평까지는 2부에서 계속됩니다.